김달진이 전해드리는 미술계 소식 오월 십사일 토요일입니다. 제가 오월 십이일 날 부산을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부산 시립미술관, 부산 현대미술관을 들렸고요. 오월 십삼일 날 오전에 아트 부산을 둘러보았습니다. 그리고 점심때 청주로 올라와서 청주 시립미술관, 그리고 내년 그 청주 공예 비엔날레 기획위원회의에 참석을 하고 한국 공예관 전시를 돌아봤습니다. 이 내용들은 잘 정리해서 유튜브 김달진에 올라가고 또 올라갈 예정입니다. 네, 주위 주변 근처에 야산을 이렇게 보면은 아카시아 꽃이 활짝 핀 그런 계절입니다. 여러분들 그 아카시아 꽃 향기 기억하시죠? 또 서수남 하청일의 과수원길 노래도 생각이 날 테고요. 이 일종의 허브인데요. 이름이 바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 이쪽 창가에 <laughs> 놓고 있는데요. 이 향기가 박하 향기가 나고 있고요. 마침 꽃이 폈습니다. 오월 십이일 네, 중앙일보 유홍준의 문화의 창 망우리 별곡. 망우리 공동묘지는 천구백삼십삼 년에 개장을 해서 칠십삼 년 폐장까지 약 이만 팔천 무덤이 있다. 그 속에는 유관순, 한용운, 방정환, 이중섭 등 근현대 역사 문화 인물 약 오십 기가 있다.
네, 헤럴드 경제 미술사 안내자 양정무 한국예술종합학교 교수. 네, 최근에 활동이 두드러지죠. 많은 저서와 또 최근에 케이비에스 일 티비에 이렇게 출연도 하고 있습니다. 음악과 미술의 대화 세계 오페라 극장에, 극장으로 함께 떠나요. 롯데문화재단 엘 콘서트 시리즈 아모르 뮤지크 십칠 일 롯데 콘서트홀에서 첫 공연 해설자 맡아. 네, 양정무 교수. 서울경제신문 모란미술관에서 열리는 기마타 팔 년 만의 개인전 비바람 모래에 붓질 자연이 그린 그림. 네, 옆에 기사는 서울 명동 유네스코 회관 문화재가 된다. 문화재청 국제활동 거점 역할 초기 현대 건축물로서 가치 높아 회관 보고문서 등 등록 예고. 네, 매일경제신문 학고재 화랑에서 열리는 미국 일 세대 한인화가 포킴전 김보연입니다. 이념 갈등 벗어나 새처럼 자유로운 예술론 펼쳐 여수 순천 반란 사건의 연루, 연루 고국 등지고 뉴욕에 정착, 동양적 붓질로 고통을 승화했다. 네, 조선일보 숨겨진 하트. 네, 화가 포킴 김보연 천구백십칠 년에서 이천십사 년 네, 그 전시의 그림을 가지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월드컵이 열린 이천이 년에 호랑이를 그렸다. 결국 자신의 뿌리를 발견하고 한국 작가로서 자부심을 느낀 것이다. 호랑이 그림. 네, 문화일보 백남준의 시스틴 채플 국내 첫 전시 베니스 비엔날레 대상 받아. 울산시립미술관이 오는 십구 일 이십일 세기 천지창조 시스틴 채플전을 개막한다고 밝혔다. 칠월 십칠 일까지 열리는 이번 전시는 올해 탄생 구십 주년을 맞는 백남준의 작품을 선보이는 것이다.
네, 여러 신문에 보도가 됐는데요. 중앙일보, 장기 기증자 유족 이식인 사진전, 생명 선물해준 천사님 덕분에 지금은 운동장도 맘껏 뛰어요. 전시장에 나와 유족들의 장미 선물. 네, 한겨레신문, 노용석의 시사문화재 팔십삼 년 최고 권력 공간 청와대 비사 서울 점령한 김일성 경부대는 손대지 않았다. 경복궁 후원 일제 총독 관저가 기원 우여곡절 끝 해방 육 년 전에야 완성. 네, 서울신문, 백사십 년 전 최초의 태극기 도안 공개, 내일부터 역사박물관에서 특별전 천팔백팔십이 년 조선 미국 수교 때 고안. 한국일보, 김보영 아츠클라우드 대표 예술가 incubating 엠지 작가들 놀이터로 메타버스 플랫폼 개발도 박차, 어디서나 예술 누리는 세상을. 네, 오월 십삼일 매일경제신문, 매경춘추 주현아 홍익대학교 문화예술경영대학원 교수, 미술품 가격과 질. 미술시장에서 가격은 그 작품이 지닌 역사적 가치, 조형적 가치, 미학적 가치, 사회적 가치, 그리고 금전적 가치의 복합물이다. 사회마다 시대마다 그 중요성의 비중은 달라질 수 있기에 시대마다 혹은 그것을 거래하는 사회에 따라 같은 작품이라도 다른 가격에 판매될 수 있다. 그러기에 우리는 작품의 가격이 절대적으로 여기서는 안 되고 또한 그것이 작품의 질을 의미한다고 여겨서는 더더욱 안 될 것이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작가의 이름값에 의해서 작품의 질을 판단하고 있는 일반적인 이런 내용이죠.
네, 동아일보 오피니언란에 청와대 문화유산 활용 방안 충분한 시간감, 시간을 갖고 검토해야 된다. 네, 정말 당연한 이야기인데 정말 이렇게 실현이 돼야 될 것입니다. 네, 연합뉴스 한국, 한국화랑협회는 십삼 일 국민대학교와 미술품 시가 감정사 양성을 위한 업무 협약식을 개최했다. 이번 업무 제휴와 자문을 통해 국민대 법무대학원에서 미술품 시가 감정 전문 프로그램을 포함한 예술법 분야 석사 학위와 시가감정 이수증을 주는 아트로 전공을 개설했다. 이데일리 아트부산 이공이이 개막 팔십팔 년생 그림 오 분 만에 완판, 고민할 시간이 없다. 이미 작품 찍어둔 큰손 관람객들 김현식, 박광수작 순식간에 동나. 네, 세계일보 아트부산 롯데아트페어 미술축제로 들썩이는 부산 아트페어 전시회 줄이어. 네, 서울경제신문 오십억 피카소 누드화 보러 오이소 아트부산. 헤럴드경제 행사 첫날 손영희 이사장 인터뷰, 미술시장 엠지 몰린다. 유행 출발점은 아트부산. 개막을 앞두고 대표이사 긴급 해임 등의 내용을 겪기도 했지만 아트부산은 개막 첫날부터 대성황 조짐이다. 동아일보 롯데백화점 부산서 대규모 아트페어 신세계의 아트 비즈니스 맞불. 네, 요즘은 또 백화점까지 미술시장에 진입을 해서 경쟁을 합니다. 세계일보 삼성문화재단 새 문화예술지와 나 조선 물식의 자격루 역사 가치 돌아본다. 고궁박물관 내일 학술대회 개최.
한국경제신문 오늘도 미술관, 모란미술관 기마타 자연하다. 이것은 칠레의 사막, 제주의 바람, 인도의 땅이 그린 그림입니다. 한국경제신문 임상빈 개인전 화획 삼십일 일까지 갤러리 나우 사진으로 일가 이룬 디지로그 작가 그림으로 돌아오라 돌아오다. 조선일보 도료 연구만 사 년 걸렸습니다. 내달 일 일까지 김종학 개인전. 네, 이 김종학은 동명이인 설악산을 그린 김종학 선생이 아니고 세종대 교수를 역임한 그 김종학 선생입니다. 네, 한국경제신문 명품 건축물 열전 의정부 미술도서관 차가운 성벽 같은 문 열면 햇살 품은 미술의 성전. 미술도서관의 컨텐츠 내용보다는 건물의 환경, 건물의 공간이 좋다는 그런 내용으로 저는 판단을 합니다. 의정부 미술도서관. 서울신문 이동후의 서원 산책, 논산 도남서원 경험 중시 효종북별의 중추 배출, 십칠 세기 조선 정치 사상 주도. 네, 조선일보 일제가 옮겨놓은 청와대 미남 석불을 고향 경주로 시민단체 대통령실에 청원 키로 청와대 개방됐으니 더 줄 필요 없어. 네, 문화일보 잡지 창간 후 이만 점은 콘텐츠 항아리 문화유산으로 지켜지길 학술결과 이십팔 일 발표. 가천박물관 창립자 이길여 총장, 자강해월보 소년 삼천리 등 귀중분 출비 최다 소장 기네스에.
네, 이데일리 이수연의 아트버스 사진을 예술로 끌어올린 펠릭스 나다르 나는 만큼 보인다. 네, 하늘에 나는 만큼 올라간 만큼 밑이 보인다. 뉴시스 신선미 한밤중 개인 요정 일본 산케이 아동출판 번역 작품상. 네, 이 그림 알려졌죠. 개미요정. 네, 십사 일 뉴시스 최응천 문화재청장 문화재 행정 불교미술 전문가 십삼 일 문화재청장에 임명된 최응천 육십삼 세 동국대 미술사학과 교수. 네, 조선일보 단색화 거장 박서보와 아내 윤명숙이 사는 법 팔십삼 세 첫 전시연 아내 이제라도 응원해주고 싶다. 네, 박서보 선생님 요즘 인스타에 사진이 계속적으로 올라오죠. 우리 인기 연예인이 아주 되신 것 같습니다. 연희동에 또 박서보 기지재단이 운영이 잘 되고 있고요. 두 부부의 이야기. 네, 조선일보 인생의 피크는 육십오 세, 육십오 세 행복이란 하고 싶은 일이 있는 것. 네, 나이가 들어도 시니어도 행복이란 하고 싶은 일이 있는 것. 무인양품 브랜드 철학 다전의 세계적 디자인 거장 하라 겐야. 네, 이 일본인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양면기사.
네, 국민일보 장작가 시리즈 기사에 이번에 가나 아트센터에서 전시를 하고 있는 원로작가 신문석, 나의 단색은 고향 통영의 푸른 바다와 하늘에서 왔죠. 물에서 물로, 조각, 회화 등 다양한 장르 출품, 예술은 끝없는 새로운 창조가 요구된다. 네, 매일경제, 미술장터 아트부산 양극화, 수백만 원대 작품은 불티, 수십억대는 썰렁. 지난해 엠지세대 몰려와 상대적으로 가격 부담 적은 젊은 작가들 작품이 싹쓸이 됐다. 네, 그림에 대한 이야기 기사들인데요. 중앙선데이, 영감의 원천, 에드워드 호퍼, 나이트 호크, 도시의 고독한 올빼미족, 팬데믹 시대 가장 많이 소환됐다. 중앙선데이, 행복을 그리는 화가 에바 알머슨, 엔데믹으로 시작, 다 잘 테니 계속 걸어가자. 네, 우리나라에서 전시하면서 많은 인기 또 힐링을 주었던 작가이죠. 세계일보 시리즈 기사, 김한들의 그림 아로 새기기, 툴루즈 로트렉의 회화 그리고 판화. 네, 매주 토요일 김지연의 미술소환, 경향신문, 매듭. 세계일보, 박일호의 미술여행, 대자연 앞에 배운 인간의 한계, 윌리엄 터너의 작품. 네, 신간책 소개인데요. 여기 아르테미시아, 최초의 여성주의 화가.
네, 조선일보. 여기 아르테미시아 구약시대의 논개, 유디트는 주저없이 적장의 목을 쳤다. 네, 연합뉴스. 한국 추상조각 개척자, 외국 신진작가 알엠 투어 영역 확대. 알엠 최근 새말린 미술관 올리버 비어 개인전 등 추가 관람. 네, 이 기사 꾸준히 나오고 있죠. 방탄소년단의 멤버 알엠 김남준이 다녀가면 전시장에 사람이 몰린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내일도 유튜브 김달진 꼭꼭 눌러주세요. 미술계 소식, 신문, 통신사, 지방 뉴스까지 꼼꼼히 전해드립니다.